나이 들어 나를 위해 절대 아끼면 안 되는 5가지. 1. 건강관리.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가장 중요해요. 정기적인 검진과 운동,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건강이 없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하니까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2. 자기 개발. 새로운 기술이나 취미를 배우는데 아끼지 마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니까요. 온라인 강의나 독서를 통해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은 나이를 잊게 해줍니다. 3. 인간관계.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친구와 가족과의 시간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소중합니다. 좋은 관계가 행복을 가져다주고 힘든 순간에 큰 힘이 되어줍니다. 4. 여행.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쌓는 것은 인생의 큰 즐거움이죠. 나이가 들기 전에 가고 싶은 곳을 다녀오세요. 여행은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5. 나 자신을 위한 투자. 자신에게 필요한 것에 아끼지 마세요. 좋은 책, 멋진 옷, 혹은 편안한 공간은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행복한 삶의 시작입니다.